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니아입니다. 오늘 십칠 일 새벽에 디아블로 포 개발자 네 분과 함께하는 개발자 간담회가 있었죠. 이제 캠프파이어 체스라고 하는 개발자 네 명과 함께하는 간담회가 있었는데, 이번 이 간담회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고 무엇이 지금 커뮤니티를 뜨겁게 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송이 영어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번역이 된 내용을 가지고서 한국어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간담회에서 가장 주요하게 이야기한 점들은 이런 변경점들이 있습니다. 어, 이번 간담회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채팅에서 물어보는 것들을 어, 개발자분들이 이제 답변해 주시는 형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 뒤죽박죽으로 답변을 했어요. 이거 답변했다가 뭐 시즌 투 내용 답변했다가 시즌 원 내용 답변했다가 이런 식으로 막 왔다 갔다 했는데 적용되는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크게 시즌 원 시작 이전, 앞으로 삼 주 뒤에 시즌 원이 시작이 되는데 시즌 원 시작 이전에 시급하게 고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시즌 투 이전에 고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 주 안에 고치겠다와 시월 이전에 고치겠다로 나눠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드루이드에서 야만템이 나오는 거. 저도 이제 야만 용사 유니크가 한 스무 개, 서른 개 정도 있거든요. 네, 이게 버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수정하겠다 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월드보스 보상상자 레벨 비정상, 비정상적인 게 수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재료 소지 상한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지의 수정 이미 상한을 찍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 용사런을 하신 많은 분들 아마 이제 가죽 최, 이제 최고 상한을 아마 찍으셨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재료 소지 상한 왜 쓸데없이 있냐. 그래서 소지 상한이 삭제된다고 하죠. 그리고 사 번과 오 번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악몽 던전이 드디어 상향이 됩니다. 악몽 던전 보상이 상향이 되고, 그리고 악몽 던전을 열면 바로 던전으로 순간이동이 되는, 더 이상 이제 말과 계속해서 여행을 해야 되는 그 불편한 말 달리기가 이제 사라진다라는 거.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진짜 핵심 내용이었는데 여기에 관련돼 가지고 커뮤니티에서 불타는 내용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아래의 내용까지 전부 다 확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즌 투. 시즌 투 이제 시월에 시즌 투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텔포 타는 도중 무적이 아니어서 죽는 문제, 이제 하코에서 이거 이야기가 많죠? 요거 이제 시즌 투 이전에 수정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항이 너무 구리죠, 지금. 저항이라는 스탯이 너무 구리고 최대 체력과 방어력이 굉장히 좋은, 특히 이제 데미지 감소 요런 옵션들은 너무나도 좋은데 그거에 비해서 저항이 너무나도 구린 그런 문제가 있죠. 저도 이제 개인 방송을 하면서 혹은 이제 늑대 드루이드 가이드를 하면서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인데 저항이 구린 것을 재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드디어 보석 칸을 새로 만들어서 템창에 보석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석 칸에 보석이 들어가게끔 이제 바꾼다고 합니다. 요렇게까지 저희들이 이제 변경 내용을 봤고요. 저희들이 가장 그동안 원했던 거, 바로 악몽 던전 상향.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불타고 있거든요. 왜 불타냐? 지금 커뮤니티에서 약간의 오역이 있었어요. 어떤 오역이 있냐? 정확히는 악몽 던전 상향을 할 거다. 시즌 원 이전에 한다. 라는 내용을 하면서 어떤 내용을 첨언했냐면, 하지만 몬스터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몬스터당 경험치가 늘어나는 것 라고 했기 때문에 유저들이 지금 굉장히 혼란에 빠져 있어요. 어? 몬스터 몹팩을 안 늘려? 앞으로 늘릴 계획이 없나? 심지어는 이제 완전 잘못 번역돼서 앞으로 계속 줄이기만 할 거다라고 잘못 번역이 된 내용까지 커뮤니티에 막 배포가 되고 있어요. 원문으로 알아봤어요. 왜냐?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원문으로 진짜 그런가? 하고 알아보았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이 아담 플래처라는 개발자분이십니다. 가장 오른쪽에 계신 분이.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자, 일단은 아직도 채팅창에서 이제 mob density, 이 몹팩이 얼마나 빽빽하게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아직도 채팅창에서 하고 있는데, 어, 최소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at least clarify to them. 어, 이, 우리가 이전에도 이야기했고 뭐 이거에 대해 뭐 트윗도 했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는 했지만, 우리가 이번에 만든 거는, 우리가 이번에 설립한 거는 baseline이다. 기준점, 기준점을 만든 것. 그리고 우리는 이 기준점에서 올라가면 올라갔지 move up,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라고 확실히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우리들이 설정한 것은 기준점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기준점, 지금 이 몹팩의 개수가 기준점이고 앞으로 시즌이 진행될수록 조금씩 조금씩 더 도전적이게 난이도를 바꾸겠다라는 거죠. 사실 디아쓰리도 그래 왔습니다. 디아쓰리도 처음에는 고행 육까지밖에 없었는데 고행 십이 나오고 고행 십삼이 나오고 이러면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고 그에 따라서 몹들이 점점 빽빽해졌죠. 그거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우리는 기준점을 세운 것이다에 대한 이야기를 아담 플래처 개발자께서 해주신 거고요. 그 다음 내용이 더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조 셸리라고 하시는 디렉터 분입니다. 자, 이분은 뭐라고 설명했냐? 자, 이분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확실히 하자면 시즌 원 이전에 적용되는 악몽 던전 buff. 어, 시즌 원 이전에 악몽 던전 buff가 적용된다고 앞에서 저희들이 알아봤었죠. 시즌 원 이전에 적용되는 악몽 던전 buff는 몬스터의 숫자가 줄, 몬스터의 숫자가 늘어난 게 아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It won't increase the total number of monsters in Nightmare Dungeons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냥 몬스터들이 주는 경험치가 늘어나는 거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의 혼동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앞으로 모팩은 늘리지 않는다는 건가? 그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어, 글들이 많은데, 하지만 여기서 이제 설명이 들어갑니다. That is something as a result of the changes that we had to establish. 그러니까 이번에 설립한 기준점, 기준점에 의거해서 지금 현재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이지 we do have ability to tune in the future. 앞으로 조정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조정의 방향이 어떨 것이냐는 아까 아담 플래처 이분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지 않는다. 자, 저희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악몽 던전 보상 상향 시즌 일 이전에 바로 한다. 즉시 악몽 던전 상향. 왜? 악몽 던전이 일반 던전보다 구렸기 때문에 너무나도 시급. 바로 긴급 패치, 긴급 패치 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시즌 일 시작 이전에 패치가 되는 건데, 하지만 시즌 일 이전에 시작하는 패치예요. 시즌 일 이전에 적용되는 패치라서 이번 패치에 모팩 증가는 없다. 왜냐? 우리는 현재 시즌 제로 모팩 기준점을 설정했다. 모팩을 기준점으로 설정. 이 부분은 디아블로 쓰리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디아블로 쓰리도 초창기에 고행 육까지밖에 없었다가, 심지어 처음엔 고행밖에 없었죠. 오리지널 때는. 그러다 쓰리 나오고, 아니 그 확장팩 나오고 나서 고행 육까지 있었다가 고행 십까지 있었다가 십삼까지 있었다가 이러면서 점점 난이도가 개방이 되고 점점 난이도가 개방이 되고 점점 몬스터팩이 그에 따라 많아졌어요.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몬스터팩이 많아졌죠. 실제로 대균열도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개발자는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현재는 아직 시즌이 시작되지 않았고 우리는 baseline 기준점을 설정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기준점에서 더 낮아지지 않고 많아진다라고 아담 플래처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쵸? 앞으로는 이 기준점으로, 기준점을 기준으로 올라갈 것 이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두 개발자가 어, 앞으로는 올라갈 것, 그리고 어, 향후 패치에서 적용될 것, 어, 향후에 조정될 것이라고 계속 언급을 했습니다. 시즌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풀리는 난이도가 점점 많아지고 실제로 지금 시즌 원의 월드 티어 오, 어, 다섯 번째 난이도가 실제로 유출이 되기도 했었죠. 그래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모팩은 늘어난다라는 이야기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알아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패치를 악몽 던전 해주는 거 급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 내용 필요했다. 그리고 해줘서 좋았다 라는 내용을 해줄 수 있겠고, 약간 아쉬운 거는 지금 당장 모팩이 늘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향후 늘어난다라는 희망적인 내용을 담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긍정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 와우헤드, 이제 와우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사이트죠. 해외에서 굉장히 거대한 해외 웹진 와우헤드에 이제 디아블로 사 사이트도 생겼어요. 디아블로 사 와우헤드에서 이제 요렇게 요약합니다.
While this dungeon nerf were intended to make normal dungeons more equal, the developers have ensured that buffs are coming. 그러니까 개발자들은 buff가 올 것을 이제 확실히 해줬다 라고 이제 해외 웹진에서도 정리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희망적이에요. 어, 최소한 앞으로 모팩 안 늘어남, 심지어는 더 줄어든다라는 글도 있었거든요. 어떤 점이 오역이 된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 going up, going down 하는 그 아담 플래처가 말하는 그 부분을 going down으로 이제 해석해서 뭐 모팩이 줄어든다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 모팩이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거는 말을 한 게 맞아요. 언제? 이번 패치에서. 이번 패치에서 모팩이 늘어나지 않는다고 했지 앞으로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한 점은 아니라는 점, 앞으로는 늘어난다라고 설명했다라는 점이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패치 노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 개발자 간담회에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면들이 나왔어요. 일단은 뭐 굉장히 불만이 많았었던 재료 소지 상한이라던가 보석한 이런 문제에 대한 해결도 이야기가 되었고, 악몽 던전 패치가 지금 당장 이제 시즌 원 시작 전에 급하게 내놓을 것이다라는 점에서 일단은 긍정적이었어요. 물론 악몽 던전 상향도 하면서 동시에 모팩 상향까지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일단 이건 하고 요거는 향후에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서 현재 기준점에서 올려나가겠다라는 설명도 납득이 안 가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납득을 했다. 디아블로 쓰리도 그랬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납득을 했다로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이거 외에도 또 흥미로웠던 소식이라면 저항 재설계. 지금 이제 저항이 굉장히 구린 방어 옵션인데 시즌투에 저항 재설계가 된다는 내용도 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지금 저항이 구리다는 내용은 뭐 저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해외 커뮤니티, 해외 스트리머들, 뭐 시청자분들 다들 하는 소리인데 이 부분도 피드백이 돼가고 있다라는 점이 희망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개발자 간담회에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는 일단 괜찮게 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레니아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